자, 결과는 아쉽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우리 선수들 최선을 다했습니다. 자, 정비하고 다음 주부터는 승리할 수 있도록 격려의 박수 따뜻하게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아, 승패는 너무 아쉽지만 이렇게 이천이십이 시즌 네, 개막이 되었습니다. 자, 어제 경기 그리고 오늘 경기 네, 또 잊어버리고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시리즈에서 힘을 내! 이제 겨우 두 경기 했는데요. 여러분들의 이런 열정적인 응원이 다음 경기부터는 승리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도 멋진 공연 보여준 우리 타이거즈의 예쁜 치어리더 그리고 엠씨 효모 호걸이에게도 사랑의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정말 백 퍼센트 관중이 입장이 됐습니다. 네, 정말 정신없이 지나간 이틀인데 뭐 여러 가지 미흡한 부분도 있었지만 여러분들이 질서 있게 또 예방수칙 잘 지켜주시면서 힘찬 응원 보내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발전하면서 함께 더 좋은 경기, 승리하는 경기 함께 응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그리고 어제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돌아가셔서 푹 쉬시고 다음 주 화요일도 경기가 있습니다. 여섯 시 반. 네, 잘 체크하시고 우리 다음 주부터는 승리하는 모습으로 함께 합시다. 지금까지 타이거즈 응원단 응원단장 서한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